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청담동 캔들 여신입니다. 차트 어렵게 볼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앞으로 계속 얘기하는 부분이 될 텐데 저 캔들 여신 오늘 지표 하나도 안 쓰고 이 캔들 하나만 가지고 이렇게 분석할 수 있고 그렇게 함에도 승률이 이렇게 좋을 수 있구나 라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비트 브리핑 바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비트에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차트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는 중이에요. 솔직히 지금 비트 너무 쉽습니다. 그래서 네가 말하는 게 어떤 패턴이냐? 바로 전고점 돌파 캔들 패턴인데요. 전고점 돌파 캔들이 어떤 거냐면 저항을, 여기가 저항선이 되겠죠. 저항을 여러 번 두드려서 결국에 그 저항을 뚫는, 이전 고점을 뚫는 패턴을 전고점 돌파 캔들이라고 하는데 제가 이걸로 사실 돈을 다 벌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결국 이것도 추세를 먹는 행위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차트가 있다면, 전고점을 뚫으려고 하는 이런 캔들이 있다면 이런 패턴까지도 가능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가 전고점 돌파 패턴을 만들고 있는 과정이다라는 건데 차트 한번 같이 보시죠. 지금 차트에서 비트가 지금 이 구간이 어디랑 비슷해 보이십니까? 이 구간이죠. 여기서 보시면 두 달 가까이 횡보를 했었습니다. 여기서도 심리 테스트 살짝 하고 다시 전고점을 뚫는 무빙이 나왔었죠. 여기서도 비슷한 흐름이 보이고 있어요. 여기서도 전고점을 계속해서 뚫으려고 하는 시도를 하고 결국에 뚫었고, 결국 현재 구간에서도 시간을 들이겠지만 어느 정도 테스트 후에는 이런 강한 상승 움직임이 나올 확률이 지금은 높아졌다라는 겁니다. 지금 자리에서 횡보 이렇게 해주는 거 오히려 더 좋은 상황이에요. 자, 보세요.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 그리고 여기서 또 횡보를 해주고 나서 다시 전고점 돌파해주고 나니까 힘이 다 빠져버렸어요. 그리고 이후에는 줄줄 새고 있는 겁니다. 근데 보통 개미들은 몰라요. 자, 여기서 뚫으니까, 여기서 뚫어버리니까 이제 상승 시작이다 하고 삽니다. 근데 여러분들 돈을 벌려면 남들과 반대로 해야 돼요. 돌파가 나오면요, 사실 파는 게 정석입니다. 계속해서 돌파해주는 장은 자주 오지 않아요. 여러 가지 조건이 부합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는 거래량도 받쳐줘야 되는데 비트가 맨날 오르는 것 같아 보여도 보통 비트는 횡보하고 약간 떨어지고 약간 오르는 게 보통의 비트의 움직임이에요. 한 방에 하루에 십 퍼센트씩 오르는 장은 자주 오지 않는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자, 개미들은 여기서 이억할까봐 사서 물려있고, 자, 바닥에서는 또 육천만 원까지 떨어질까봐 무서워서 못 사고 있고, 근데 지나고 보니깐 저점이고, 항상 그렇죠. 항상 아쉬웠을 거예요. 이제는 제발 개미처럼 매매하지 맙시다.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이제라도 좀 잘해보려고 마음 먹으신 분들은 제대로 분석하고 공부합시다. 아시겠죠? 초보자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 지금은 이렇게 봐야 하는구나 하는 게 이제 점점 보이실 겁니다. 그렇게 성장하는 거예요.
앞으로 저와 함께 하시면 제가 브리핑 드리는 시황, 그저 받아먹는 것뿐만 아니라 본인 또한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오르는 가격, 떨어지는 가격까지도 제가 다 찝어드리잖아요. 비트가 오른다면 얼마까지 오를지, 지금 들어가도 되는 자리인지 아니면 피해야 되는 자리인지 초보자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포인트에 대해서 풀어볼 겁니다. 자, 복잡한 얘기 안 합니다. 바로 가시죠. 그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전에 브리핑 했었던 것들인데, 자, 이전에 브리핑 했던 것들인데, 자, 여기 이 구간 체크해 놓은 이 자리만 안 깨면 결국에 올라가고 떨어지더라도 저는 계속 매수, 즉 롱을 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 그리고 이 박스 구간 보이시죠? 다시 이 구간을 터치하러 내려와야 한다고 이전에 체크했었던 부분인데 정확하게 지금 터치를 했습니다. 왜 그런 예측을 했냐? 지금처럼 내려오기 전인 과거의 상황을 봐야 돼요. 자, 보시면 이 구간에서 매물대를 두 달 정도 형성을 했습니다. 두 달 정도로 충분히 매물대를 형성했다고 보기에는 어려워요. 왜 부족하냐? 이천이십사 년도 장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거의 육 개월을 횡보했었어요. 자, 이런 시간을 충분히 들이고 나야 이런 강한 상승이 나온다는 겁니다. 자, 지금 여기가 없고 지금 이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자, 비교적 이 구간에서는 지금 여기 매물대를 지금 그린 곳이 여기밖에 없어요. 그냥 딱 봐도 덜 했죠. 지금 부족하다는 거예요. 거의 이 개월밖에 어, 매물대를 형성하지 못했고 캔들도 덜 그려졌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조건이 채워지면 되냐? 캔들을 더 그리면 됩니다. 이제 매물대를 채우면 결국에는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매물대를 채우러 왔다는 거고, 비트는요, 법칙이 있어요. 비트는 결국에는 매물대를 무조건 채우러 갑니다. 이건 법칙이에요. 외우세요. 저는 틀린 말 안 합니다. 자, 이런 경험치도 제가 다 시장에서 깨닫고 얻어낸 경험치인데 구독자분들에게는 다 풀어드리는 거예요. 제가 전부 다 풀어드릴게요. 제가 영상을 늦게 시작해서 그렇지 이전 무빙들, 여기 무빙들 제가 싹 다 맞췄습니다. 그래서 올라간다 하더라도 어, 시간을 들이는 건 어쩔 수가 없다. 그리고 무빙도 다소 좀 악랄할 수 있다. 이렇게도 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때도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 구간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때도 지나고 나서 보니까 쉬워 보이지 이때 어려워했던 사람들 굉장히 많아요. 계속 저점을 깨면서 내려가니까 단타나 스윙 들고 있었던 사람들이 어, 많이 힘들었다. 그치만 뭐다? 우리는 이제 큰 틀만 체크를 하면 됩니다. 그치만 뭐다? 우리는 큰 틀만 체크하면 됩니다. 이전과 비슷한 움직임을 예측해서 이제 이 구간에선 계속 저점을 깨면서 내려갔었죠. 그래서 여기서도 다시 올라간 척 하겠지만 떨어질 것이다 라고 보는 사람들이 많은데 저는 그렇습니다. 자, 지금 저는 현재 여기만 깨지 않으면 아래 위로 털어가겠지만 아래 위로 조금 흔드는 무빙이 나오겠지만 결국에 상방의 흐름을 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지금 보면 약간 박스권을 돌파해주려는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어요. 모양이 굉장히 중요한데 캔들은 결국 모든 시장 심리가 모인 하나의 지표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보조지표 앞만 봐봐야 캔들에 대한 본질, 캔들에 대한 이해도, 해석력이 떨어지면 사실 아무 쓰잘데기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까지 올리려고 했던 구간에서 힘이 계속 좀 딸렸었어요. 그러나 지금 구간에서부터는 힘이 조금 다릅니다. 이걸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 지금 계속해서 저점을 줬었어요. 근데 티 안 나게 지금 저점을 슬슬 올리고 있어요. 저점을 지금 안 주고 있다는 건데, 그러면 그건 어떤 걸 의미를 하냐면 지금 누군가는 비싸게 가격을 사고 있다는 겁니다. 왜 비싸게 살까요? 이전처럼 바닥을 여러 번 줬었는데 또 바닥 기다리면 싸게 살 수 있는데 왜 비싸게 사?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는 이유는 이제부터는 바닥을 안 주겠다. 나는 가격을 조금씩 올려서 더 비싼 가격에 팔 거라는 겁니다. 전고점 돌파 캔들이 원래 그래요. 그 모양이 지금 캔들에서 보여지고 있다는 거고, 그래서 지금 약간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계속해서 매수 관점, 롱을 볼 생각입니다. 이 박스권을 이탈하지 않는다는 조건으로 계속해서 상승 관점이고요. 자, 그럼 어디까지 올라가는지도 짚어드릴게요. 저는 이 박스권을 뚫어주는 무빙이 최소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최소 백 케이에서 백사 케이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진짜 무빙은 안 나왔다. 그러니까 업비트로 가격을 보자면 일억 오천 정도까지는 가야 한다라는 거고, 아직 박스권이 뚫지 않은 상황에서 와 무조건 상승장이다, 무조건 롱이다, 그 구간조차도 아직 오지 못했다는 겁니다. 손익비적으로도 당연히 상승이 유리한 시점입니다. 지금은 물려도 탈출할 수 있는 구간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에게 좀 어떤 얘기를 하고 싶냐면, 이제 오를 거니까 무조건 사라, 이게 아니라 이제 초보자분들이 제일 많이 물리는 구간, 초보자분들이 여기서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어떤 거냐면, 오늘 영상 보시고 하수들은 아 이제 그러면 올라가니까 이렇게 뚫고 나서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하, 풀 전재산 풀매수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상승장으로 전환됐다 이러고. 자, 저는 분명히 말하겠습니다. 백 케이에서 백사 케이 구간은 새로 사는 구간이 아니라 파는 구간입니다. 익절하는 구간이에요. 하수들은 이런 자리에서 풀매수 들어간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런 자리에서 풀매수 들어가면 심리적으로 일단 흔들려요. 왜냐면 지금 이 가격에서 매수한 사람 나밖에 없는 것 같고, 그럼 흔들리고, 그러면 손절하고, 뭔가 물도 내가 원하던 자리에서 타지 못하게 되고, 그래가지고 흔들리니까 손절해서 또 손절하고 나니까 좀 기다리니까 또 다시 올라가요. 그럼 멘탈 나가는 거예요. 그럼 매매 꼬입니다. 투자는요, 실력이 얼마나 뛰어나냐의 싸움보다는 멘탈 싸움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사람, 손절 잘하는 사람이 살아남는 시장이에요. 자, 죽어도 지금 못 참겠다 하시는 분들은 풀매수는 절대 하면 안 되고 당연히 분할로 사야 되고, 단기적인 매매를 하시는 분들도 이전 고점을 뚫어주는 캔들이 다시 만들어지면 그때 다시 상승 관점을 잡고 단기 매매 이어가면 되고요.
그리고 방향이 상승으로 나와주게 되면 정리를 하고 내려오면 다시 자리를 보면 되는 겁니다. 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아무것도 안 하는 시간이 더 깁니다. 기다릴 줄 알아야 돈을 버는 거예요. 꼭 기억하세요. 자, 오늘 시황 정리해드리면 딱 이겁니다. 방향 곧 나올 겁니다. 근데 좀 지루하게 시간 끌 수 있는데 상방이 유리합니다. 풀매수 제발 좀 하지 마세요. 그리고 상방 흐름으로 간다면 최소 백 케이에서 백사 케이는 뚫고 가야 됩니다. 이거 하나만 기억하셔도 오늘 쓸데없는 손실 안 납니다. 캔들의 잡무빙을 다 신경 쓰게 되면 내가 봤던 관점까지도 흔들리기 마련인데, 그래서 내가 보고 있는 큰 틀을 터치를 어떻게 하는지, 찍고 어떻게 올라가는지 그것부터 체크하는 눈을 길러야 됩니다. 저는 앞으로 초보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캔들을 어떻게 보고 어떤 캔들이 올라갈 확률이 높은지 떨어질 확률이 높은지 돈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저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도움 되셨다면 구독 꼭 눌러주시고 관점 공유 받아보고 싶으시면 하단 고정 댓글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분석 만들 테니까 지켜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